성태 꿈 어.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 같이 사실 친구가 굉장히 많아요4 7 7 0다가는연이그장이오0위 위해서 몇 시간 전부터 계속 계속 서서 기다리시고 지금까지도 서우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네 공연 끝까지 계속 이렇게 다들 함께 해주셔가지고 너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네. 다 같이 진심으로 감사드리는마음에서 정말 끝까지 열심히만 나올 으니까 끝까지 잘해주시고 네, 다들 감격니다 감사합니다. 드립니다 아 <목소리가>